싱크홀은 갑자기 지면이 함몰해 지상에 커다란 원형의 구멍이 생기는 현상으로 주로 지반 침식 등에 의해 땅속의 공동화가 진행된 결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3년 미국 플로리다주의 한 가정집 바로 아래에 직경 9m, 깊이 15m의 싱크홀이 발생해 당시 집에서 잠을 자던 36살의 남성이 그대로 구멍으로 떨어져 행방불명이 됩니다. 2007년 과테말라시에 갑자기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해 주택 20여 채를 집어삼켜버립니다. 그 깊이는 무려 100m로 5명의 사망이 확인됩니다. 벨리즈에 있는 그레이트 블루홀은 스쿠버 다이버들에게 인기 관광지로 바다의 싱크홀입니다. 2020년에는 구리시의 도로변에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버스가 빠진 케이스, 말이 빠진 케이스 등 다양한 케이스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텍사스주 에드워즈군에 있는 악마의 구멍 혹은 악마의 싱크홀이라고 불리우는 거대한 지하동굴은 기원전 4000년 전에 생긴 것으로 추정되며 고대의 보물이 잠들어 있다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잠들어 있는 보물을 찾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으며 기원전 4000년부터 2500년대 화살촉이 발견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현재 이 동굴의 출입은 금지되어 있습니다만 여름에 이곳에 방문하면 날이 저물면 동굴로 들어오는 300마리가 넘는 박쥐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 콜라반도에 있는 깊이 12,000m 이상의 구멍 콜라 초심층 시추공은 세계에서 가장 깊은 시추공 중 하나로 지구에서 가장 깊은 바다인 마리아나 해구보다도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구멍의 입구는 단단히 봉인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추공이 유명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1989년 러시아에서 지질조사를 하고 있던 팀에 의해 기괴한 소리가 녹음되었습니다. 이 기묘한 사건은 핀란드의 신문사에 의해 통칭 지옥의 소리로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지옥의 소리라고 합니다. 한편 소리에 대해서는 조작이 아니냐는 지적도 있으며 이 소리는 1972년 이탈리아에서 개봉된 바론 블러드라는 호러 영화의 효과음을 가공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옥의 소리는 전 세계에서 보고되고 있으며 캐나다 북부 앨버타주의 숲속이나 핀란드의 설원 등 여기저기에서 녹음된 지옥의 소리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소리는 수수께끼인 채로 남아있지만 발밑의 지하 깊은 곳에는 지옥이 존재해 그 입구는 의외로 우리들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국의 어느 한 농장에 토끼굴 정도 크기의 작은 구멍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명백하게 사람의 손으로 만든 통로가 존재하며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수수께끼의 지하신전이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벽에 있는 글자 외에도 다양한 벽화가 새겨져 있습니다만 그 의도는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이 동굴은 어느 템플 기사단과 관련이 있다고 말해지고 있으며 지금도 몰래 이곳에서 악마 숭배 의식이 행해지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다르바자에 있는 지옥의 문이라고 불리우는 천연가스전은 사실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가스 크레이터로 1971년 구소련의 지질학자가 이곳 지하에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채굴하던 중 지반이 무너지게 되면서 생긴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발생한 유독가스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구멍에 불을 지펴 가스를 태우기로 결정합니다만 당초 예상했던 것과 달리 불은 금방 꺼지지 않았고 그 결과 50년이 지난 지금도 불타고 있다고 합니다.